길을 지금 집을 찾고 있는데 친절하게 좀 안내를 해주겠습니다. 집까지 안내해주는 동네 사가 동네
神社があります。
정말 친절합니다. 집 앞까지 지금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참 동네가 조용하지만 참 아름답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나무도. 야, 드디어 근처에서 헤맸다가 지금 찾았습니다. 집. 야, 근대에 온 것 같아요. 타임머신 타고 근대 막. 아, 아, 그, 아, 와. 이 신사가 있는, 집 근처 신사가 또 있네요. 지금 이제 아틀리에를 찾고 있습니다. 아틀리에 작업실을 찾고 있는 중인데 옆에 신사도 있네요. 와.
ここ、海の神様。
아,
亀とか。
와, 의미가, 응?
いかにも、うん、そうだ。あれ、こう眺めはいいですよね。またこっちから見てなかったけど。
여기 사마가 있다네요. 뭔가 모시는 신. 야. 자, 신사 입구, 여기 신사 앞에 있습니다. 오늘은 또 이색 체험, 아틀레 터 볼 겸 동네 근대 풍경 같은 데 와서 이로이로 여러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네?
아, 동네가 낮이 가신.
懐かしい感じ。
<laughs>
懐かしい街だ。風景が。うん。신사 바로 옆에.
예, 역시 신사 바로 옆에라고 지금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야,
ここなんですけど、どうぞお入りくだ
はい。そう。どうぞ。
はい、はい。
さい。ちょっと掃除とかできてないので、汚い
ああ、調査が
あ、大丈夫ですね。
ところなんですけど、
はい。わあ。
ちょっと寒いでしょ。
寒いけどいいですね。아우,
どうぞ、スリッパ履いてもらって。
아,
딱 들어오면 이 그림도 엄청 좋잖아요.
야, 그림. 그 60, 70년대 유화 그림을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유화. 한국적인 유화.
そう、うん。
더,
はい、どうぞ、どうぞ。
どうぞ、これ、使ってください。
아이,
アモス
それ使って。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
うんうん、履いて。
お母さん、ね、そう取られた。
와. 이야, 옛날 그대로 있습니다.
そうです。すごいね、なんか本当。
우와.
どうしようかな。
와, 반다지 풍경도 있습니다. 반다지. 와, 약간 깜깜하지만 그래도 그대로 일본 풍경이 그대로 남아있네요. 우와. 이야, 그대로 있습니다. 그냥 사람만 와서 살아도 되는 그런 풍경입니다.
오늘 이따가 그거로 그래서 보고.
다 여기까지, 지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